그래서 이 정면에서 보면 마치 갈매기 날개가 펼쳐진
리무진입니다. 그 stretched 리무진의 그 원형을 보여주는.
네, 신차죠. 국내에서는 QM6를 경쟁 상대로 뽑았지만 뭐 네티즌들 사이에서는.
내 선택 5가지 중에 하나, 바로 BMW X2 xDrive 2.0인데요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BMW가 이제 소형 X 모델에서는 앞바퀴 굴림으로 가서 조금 좀 아쉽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컴팩트하고 그래서 가장 균형 잡힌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X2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X2만이 여태까지 BMW의 그 공식 중에 벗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C필라에 지금 BMW 엠블렘이 있는데, 이 부분도 그렇고 굉장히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가장 컴팩트해서 몰고 다니기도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제 5가지 중에 두 번째 초이스는 바로 기아의 니로예요. 니로는 그 하이브리드 카 때도 그랬지만 SUV를 베이스로 한 아주 독특한 구조에다가 실용성, 경제성까지 두루 갖췄는데, 이번에 마침내 EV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전기차라면은 공간적으로 불리한 아이오닉보다는 니로 EV가 더 쓸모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니로 EV를 선택했습니다. 자, BMW X2 니로 EV에 이어서 세 번째 선택은 재규어 아이페이스입니다. 재규어에서 만든 지 얼마 안 되는 SUV라는 장르에서 그것도 또 순수 고성능 장거리 전기차를 만들었다는 데서 의미가 있고요. 재규어 다운 모습을 그대로 다 갖추고 있어서 저는 재규어 아이페이스에 한 표를 던집니다. 그 다음에는 인피니티 Q60S. Q60이라는 모델은 이제 쿠페형 body인데요. 쿠페형의 고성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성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가장 실용성에 근접하면서 스포츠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차, 그리고 그렇게 합리적인 가격, 이 두 가지 이유로 해서 Q60S를 선택했습니다. 자, 끝으로 마지막 선택은 아우디 A2. 원래 기본적으로 작은 차를 좋아하는 그 취향도 있지만 그 작은 차체에 가장 깔끔하게 돼서 만약에 이 차가 시판이 되게 되면 오히려 fancy한 그 분위기 때문에 패션카로 쓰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싼 맛에 아우디 Q2.
예, 제 choice number one은 은탄이 실버 에로입니다. 1934년형 벤츠 W25 경주용차고요. 직렬 8기통, 아까 설명을 많이 하셨죠. 전투기, 앞에 프로펠러만 날리면 전투기입니다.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 그 자동차의 환상을 심게 해준 첫 차입니다. 앞에가 전부 다 엔진이에요. 8기통 8개가 나오고요. 그게 직관으로 뒤로 이어지는 순수한 경주용 차입니다. 전투기. 55년형 벤츠 300 SL Gullwing SL 클래스 그 벤츠의 two-door 스포츠 쿠페 원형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이게 나중에는 오픈카로 진화가 돼가지고 이제 컨버터블 스포츠카의 원형이 됐고, 이 특이하게 그 gull wing, 그 갈매기 날개처럼 열리는 도어가 특징이고 클래식 중에 클래식입니다. 이 차는 옛날 저 이병철 회장님 차, 이병철 차라고 유명한 그 벤츠 600 풀만 리무진입니다. 그 stretched 리무진의 그 원형을 보여주는 그 고급차의 그 최고봉 오리지널 벤츠 600입니다. 베스트 5 중에 세 번째. 600이라고 그러죠. 옛날 벤츠 600 많이 그러죠. 이게 바로 이 차입니다. 우리나라에 한 대 있었어요. 그 차입니다. 제네시스의 차세대 컨셉 스포츠카 에센시아입니다. 제네시스의 차세대 그 디자인 언어가 모두 다 녹아 있습니다. 두 줄 헤드라이트가 앞뒤로 연결돼 있고 crest 그릴을 선보이는 역동적인 모습의 경주용차에 가까운 스포츠카 컨셉트입니다. 100% 전기차입니다. 현대차의 차세대 디자인 언어가 나와 있는 컨셉트카 르필루즈입니다. 앞으로 현대차의 디자인은 이런 커다란 그릴 모양이 그대로 녹아나와서 나올 거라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차세대 소나타부터 이 모양이 그대로 나올 거고요. 그래서 이게 현대차에서 앞으로 흔히 볼 수 있는 미래 디자인이라서 제가 마지막으로 뽑은 컨셉트카입니다.
제가 추천하는 모델은 첫 번째로 이 르노 클리오입니다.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첫 번째로 이 르노 트위지를 빼고 처음으로 출시하는 르노 마크를 달고 나온 차라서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하고 남자분들도 1인 가구 시대에 맞는 딱 연비 좋고 가격은 조금 생각보단 약간 세지만 괜찮은 차, 디자인 좋고 이거면 됐죠. 네, 그래서 첫 번째는 르노 클리오로 선택했습니다.
네, 제가 두 번째 추천할 차는 쉐보레 이쿼녹스인데요. 미국에서 best selling car 하면서 월 3만 대 파는 경량 알루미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경량한 플랫폼에, 네, 신차죠. 국내에서는 QM6를 경쟁 상대로 뽑았지만 뭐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뭐 산타페, 소렌토와 같이 경쟁할 모델인데요. 오늘 가격 공개가 되었는데 뭐 사람들마다 호불호가 좀 있지만 가격에 대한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그 값어치는 하는 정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세 번째 추천할 차는 볼트 EV입니다. 왜냐하면 코나 EV랑 니로 EV는 기존에 있던 차에다가 어느 정도 변경해서 나온 모델이지만 이 쉐보레 볼트 EV는 순수 전기차 모델이에요. 그래서 2열 공간도 완전 넓고 안에 디스플레이를 보더라도 전기차답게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돼 있으면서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거든요, 오너들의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가 세 번째로 고른 차입니다. 네. 콜로라도에서요. 네, 제 네 번째 고른 차는 쉐보레 콜로라도인데요. 굉장히 픽업 트럭답게 장난 아니에요, 지금 포스가. 근데 아직 한국에 이런 차가 없잖아요. 렉스턴 스포츠 말고는 이렇게 정말 픽업 트럭다운 트럭이 없기 때문에 이 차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네 번째로 추천할 차로 선정했습니다. 특징이 국내에서 흔하지 않은 픽업 트럭인데 미국 본토에서 인기 있는 차종이거든요. 그래서 한국 실정에 맞는 딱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쉐보레 콜로라도를 제가 선택했는데 빨리 한국에 수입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차는 벨로스터 N이에요. 왜냐하면 국내 N 브랜드로 처음 출시된 차고요. 그만큼 이 매니아층을 확보할 수 있는, 또 알버트 비어만 사장님이 또 직접 참여를 많이 해서 만든 그런 차이기 때문에 이 N을 시작으로 국내에 여러 가지 뭐 코나부터 다양한 N 브랜드가 출범이 된다는 계획이기 때문에 이번에 수동 모델만 출범이 되고 출시죠. 되고 내년에 DCT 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하지만 이번 수동 모델도 꽤 많이 팔리길 바라며 마지막 차로 추천했습니다. 네.
저는 가격을 생각하지 말라고 한다면 이 차가 이번 전시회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모델이었어요. 기본적으로 제 운전 스타일이 스피드를 즐기는 편인데 그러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옵션들이 많고 노면 상태가 저는 느껴지는 드라이빙이 좋거든요. 근데 그런 점에서 그런 승차감을 충분히 느끼기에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모델을 뽑았습니다.
실제로 구매를 염두에 두던 모델이었는데요. 이렇게 전시회에 와서 직접 보니까 이 색상이 이게 마르셀라 색상인데 너무 잘 빠졌고요. 사실 색상도 구매 결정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잖아요. 그런 면에서 색상이 마음에 들었고 단지 색상뿐 아니라 이 내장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 않나. 그리고 향후 접근성이나 AS까지 생각한다면 국산차 브랜드 중에서는 K9 요번에 이 전시되어 있는 이 모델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외모 지상주의자의 선택입니다. 단지 예쁘다는 이유로 선택했는데요. 이 색감 좀 보세요. 그리고 바퀴 휠이라고 해야 되나요? 요 부분 꼭 무슨 굉장히 소중한 액세서리? 보석 이런 느낌이 듭니다. 저도 이 차를 뽑았는데요. 저는 운전하는 재미를 좋아하기 때문에 운전면허도 2종 수동으로 딴 사람이거든요. 그런 면에서 요새 오토 차량이 너무 많아서 아쉬웠는데 그런 아쉬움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차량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재규어의 E-페이스를 마지막으로 뽑고 싶은데요. 덩치가 적당히 있으면서도 그래서 고속도로 나갔을 때 무시당하지 않는 덩치이면서도 조향이 손쉽다는 점이 매력 포인트입니다.